오늘은 포조단 탈라바 방우스 저거 넣어요 엔트리 어떻게 읽어야 되는지 모르겠네요 제가 까막눈입니다 와이프가 피싱을 하고 싶다고 해서 피싱하러 왔습니다 쉘도 음, 있네요 조개도 있고 포크도 있고. 예전에 아내가 와서 비디오를 찍고 유튜브에 올린 적이 있었던 곳인 것 같은데. 여기는 완벽하게 로컬 피플을 위한 곳입니다. 한국 사람들이 위를 관광하러 온다. 말도 안 되는 거죠, 말도. 그냥 낚시터입니다 낚시터겸 식당. 자 여기서 카라오케도 있으니 술을 마시라는 얘기군요. 재밌어? 재밌어. 여기 뭐 떨어뜨리면 그냥 없어지는 겁니다.

유나 하지 마. That's a fishing rod. 빠 달리 빠. 빠다. 빠 달리 빠. 아빠 빨리 와. <laughs> 이제 비샤야를 조금씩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빨리 빨리를 빠그 달리기라고 하는데 빨리 달리, 빨리 오라는 얘기겠죠. 빠는 아빠입니다. 앞에다가 아자를 붙였고 아빠라고 부르기도 하고 아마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가격이 여기 있네요. 아, 이것도 꽤나 비싸네요. 아. 낚시에서는 고기 한 마리도 못 잡았고요. 대신에 음식들만 잔뜩 먹었습니다 여기 온게 6시쯤이었을 것 같은데 지금 8시가 다 됐는데 갈 생각은 안 합니다 소나미 온다 그랬다가 안 오고 소나미 온다 그래갖고 아마 잔뜩 주문했을 거예요 굴찜에 새우에 가리비, 가리비는 두번이나 두 시켰고 다 먹지 못했어요. 뭔 참치인가 뭔지 모르겠고 방울순가 그거에다가 빵아 참치 요리도 먹었고 포크 바베큐도 먹었고 라이스도 먹고 거기다가 음료수에 물에 맥주까지 여기 현지인들은 확실히 안 더운가 봐요 <laughs> 빨리 에어컨 있는 집에 가고 싶은데 집에 i 생각을 안 합니다 저는 지금 어 t 지 한번 볼까 땀이 비 오듯이 쏟아지고 있어요. 어렸을 때는 땀을 거의 안 흘리고 살았는데 살이 쪘고. 제가 고등학교 2학년 때 지금 현재의 키가 됐는데 그때 몸무게가 53kg였거든요. 지금은 88kg. 35kg가 쪘어. 35kg가 쪄서 힘듭니다. 빨리 집에 가고 싶어. 첫 번째 이모님, 장모님의 첫 번째 동생이 와, 와서 드시고 계시고, 몇 번째지? 아, 이모가? 너무 많아서 아무튼 몇 번째 이모의 아들인데, 지금 첫 번째 이모가 키우고 있어요. 아무튼 저는 혼자 샤워를 하고 있는 줄 알았는데 다행히 우리 첫 번째 이모의 남자친구도 같이 샤워를 하고 있습니다. 땀으로. 다른 분들은 전혀 땀을 안 흘려요. 전혀. 이게 진짜 너무 신기해. 그리고 여기 노래방 기계가 있어갖고 이 자리에 앉았었는데 노래방 기계가 안 됩니다. 언제 집에 갈지는 아직도 몰라요. 우리가 여기 도착한 건 여기 이 식당에 들어온 건 6시, 현재 9시. 술은 취해 가는데 아무도 집에 갈 생각은 안 하고, 낚시는 3시간째 하고 있는데 한 마리도 안 잡혔고, <laughs> 아, 저 애는 또 뭐? 우리 옛날에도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그 한마디로 남의 집 자식입니다. 저 누구 누구네 집 자식인지는 아직 듣지를 못했어요. 근데 아내가 아까 갑자기 그러더라고요. 저 남자의 부모가 때라 보이까지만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우리 첫 번째 이모님이 또 걷어서 키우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첫 번째 이모님 커플은 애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몇 번째 이모의 아들이었는지는 까먹었지만 우리 캔을 걷어서 키웠고 지금 고등학교를 다니고 있는데도 계속 자기 엄마랑 안 살고 음첫 번째 이모님하고 응. 살고 있습니다. 응. 그리고 뭐. 도대체 누구네 이 누구냐고 시킨다. 이모보다. 가나다 뭐 그러고 가 who is his parent? 무슨 엄마? 빌리아. 아 리리? 어. 빌리아. 빌리아가 아 빌리아. 11. 빌리아 11 kids. 빌리아. Son? Mother. mother mother daniya billy and hmm. husband, now new boyfriend no, no, no. billy i have a boyfriend and husband husband died ah. after she found a boyfriend also meet him husband <laughs> she live in Hinatilan? Yeah. i No, no, no. where is that <laughs> oh to Mano so that means uh, he is biliya Hatay husband son hmm. now biliya is pregnant with boyfriend so now 12. 12 how old is she mom how old is she biliya Bilia is 36 36 yeah first boyfriend one daughter husband, second boyfriend, 10 kids, third boyfriend, 1 still pregnant. <laughs> 그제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laughs> 작년, 작년이야? 아, 재작년 있죠. 재작년에 저희 아내가 5년 만에 세부 왔는데 그때 이름을 까먹어. 만다린 호텔 건너편에 있는 호텔인데, 메비 아마. 퀘스트 호텔이거요 퀘스트 호텔 그 퀘스트 호텔 위쪽에 <laughs> 그 레지던스라 그래갖고 콘도식으로돼 <laughs> 있는 곳을 아내가 한 달을 빌려 가지고 뭐 5년 만에 와서 세부 한달 살기를 했었는데 그때 빌리아라고 그 저희 처갓집에서 필요할 때 불러서 도움을 받았다라고 얘기하긴 그렇고, 필요할 때 불러서 사용을 했던 가정부인데, 그 여자 빌리아라는 분의 아들이랍니다. 우리나라식으로 얘기를 하면, 가정부의 아들을, 걷어서 키우고 있는 거예요. 아 우리 노래방 기계가 있는 곳으로 옮기나 봅니다. 결국엔 노래방이 있는 곳으로 자리를 옮겼고요. 노래를 부르고 또 다른 분들은 낚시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한 마리 잡았어요. 우리 아이린, 이모, 첫 번째 이모가!

아, 술이 좀취었습니다 지금 o u 좀 잡았어 I... o n l y one? Nobody get fish. Only Irene? <웃음> Only <웃음> Irene? i c k up, pick up. 일단 <laughs> 달걀국질이물좀 마셔야 될것 같아요 <laughs> 이게 제 와이프의 노래 실력입니다 이게 노멀 필리핀 입니다 <laughs> 재밌습니다 엄청 취했고요 현재. <laughs> 이제 집에 가고 있습니다. 저는 하... 늙어서, 이 혀, 혀가 꼬부라졌구요. 어? 어디 가는 거지, 이거? <laughs> <laughs> 지금, 이제 기름도 가는 줄 알았는데, 그냥. 가는 겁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이 계속 녹화를 하면 제 인상만 안 좋아질 것 같아서 이만 끊습니다. 저는 맛이 갔습니다.